안녕하십니까. 저는 피피에스 전략사업팀 이종호 과장입니다. 저희 피피에스 대표 품종인 TY홀리데이 참이슬 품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Y홀리데이입니다. 농가, 유통, 청과, 그리고 소비자 이 모두를 만족해하는 품종이고, 이 품종의 특징으로는 TYLCV, TSWV, 그리고 잎곰팡이 내병계입니다. 작년 한 해 저온 다습으로 인하여 잎과 줄기 이 모든 게 좀 약해지다 보니까 과 사이즈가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저희 TY홀리데이는 잎이 튼튼해 저온에도 잘 버티고, 그리고 과 사이즈도 균일하게 생산해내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주로 특에서 일 번, 이 번 과 사이즈를 생산해냈습니다. 그리고 세력이 강하고 절간이 짧기 때문에 재배가 쉽습니다. 그리고 과 품질, 과 품질이라 하면 식감, 색, 당도인데 이 모든 게 우수합니다. 이상으로 홀리데이 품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TY참이슬 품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큰 특징으로는 수량이 타 품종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많습니다. 그리고 식감이 뛰어난데 주로 구에서 십 브릭스 이상입니다. 그리고 과 균일도가 우수합니다. 과 사이즈로는 이십에서 이십오 그램으로 주로 일에서 이 번 과를 생산합니다. 티와이엘씨브이와 TSWV 그리고 잎곰팡이 내병계입니다. 초기 세력이 강해 재배가 쉽고 저온기에도 잘 버팁니다. 재배 유의사항입니다. 상단부에는 복화방 출현율이 높아 초기 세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늙은 모종보다는 어린 유묘를 심어 초기부터 세력을 확보하고 점차 비료를 늘려야 합니다. 기존 품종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물과 비료량을 늘려 재배하고, 그리고 흡비력이 강한 대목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TY참이슬 품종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저희 피피에스를 대표하는 토마토 대목으로 펜타곤과 헤라클레스가 있는데 이 두 가지 품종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펜타곤 대목입니다. 세력이 초기부터 중후기까지 안정적이며 저온 신장에도 유리하고 현재 일반 대목으로 육묘장, 농가에서 가장 많이 쓰는 대표 품종입니다. 청고병, 갈색근부병, 근부 반신위조병, 선충 등 복합 저항성 대목입니다.
다음으로 헤라클레스 대목입니다. 기존 대목과는 차원이 다른 대목으로 주로 저온기 작형에 중장기 재배 시 매우 유리하고 흡비력이 강해 세력 잡는 데 용이하며 후기까지도 그 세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갈색근부, 근부 반신위조, 시들음에 강하며 청고 및 선충에도 비교적 강합니다. 이상으로 펜타곤, 헤라클레스 대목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